로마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보겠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복음을 위한 전도입니다. 어, 이번 주는 통번역 사역자들 그 모임이 그 토요 핵심에 있었죠. 어, 우리도 좀 뭐 이거 자료를 위해서 이렇게 좀 기도할 필요가 있죠. 어, 우리 주보 있잖아요. 주보. 우리 그 원네스 교회는 이제 어지간한 사람은 거의 알죠. 기존 교회 성도는 서북경찰서 뒤에 이제 이단이라고 <laughs> 알기 때문에 여러분 주보를 갖다 주면요 본다니까요. 이게 왜 보냐면은 뭔 헛소리 했나 봐. 그게 보다가 걸려들 수 있어요. 그게 자료 선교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예배 마치고 가다가 주보 가지고 간 사람도 있고 절대 안 가지고 간 사람도 있겠죠. 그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메시지가 하나님 말씀이 강단을 통해서 증거된 되잖아요. 그죠? 그게 내 개인화된 게 메시지. 그럼 신앙생활 어떻게 하시죠? <laughs> 신앙생활. 교회 온 게 신앙생활 아니잖아요. 게, 교회는 개도 왔다 가요. 여기 교회 왔다 간 게 신앙생활이 아니라니까. 산업선교 메시지의 서론에 전도는 영원한 것을 남기는 것이다 그랬죠. 기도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를 가장 잘 누리는 것이 기도다.
말씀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말씀이 강단을 통해서 전달이 되죠. 근데 뭐 이제 또 연말 연초 되니까는 뭐 이제 뭐 여기저기는 아닌데 이렇게 몇 군데에서 그 교회 재직 세미나 좀 인도해 달라고 이렇게 연락이 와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재직회가 없는데, <laughs> 아, 재직회도 없는 교회 목사가 어떻게 재직 가서 세미나를 인도하겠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재직회 안 한다 그랬더니 그 재직회 안 하는 것 좀 해달래요. <laughs> 그러니까 그 재직회를 안 하고도 교회가 운영되는, 왜냐면은 그거 할 필요 없는 겁니다, 그거요. 아니, 목사님, 우리도 알아야 될 권리가 있지 않습니까? 당연하지. 재직회를 통해서 알지 말고 강단 통해서 알면 돼요. 강단 통해서 알면 그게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재직회를 통해서 알면은 시험 들 수도 있어요. 갈등할 수도 있고 오해가 생길 수도 있어. 나하고 안 맞을 수도 있어. 근데 강단을 통해서 들으면 그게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아멘. <laughs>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강단을 통해서 증거됐네. 그게 내 개인화 되는 걸 보고 메시지라고 그래요. 이 말씀을 영원히 남기자. 그게 자료 아닙니까? 네. 말씀이 개인 기록으로 남는 게 쉽게 말하자면 이제 자기 이름으로 책도 만들고 자기 이름으로 자료도 만들고 이제 그러는 거잖아요. 그게요. 나는 그 우리 장장수 목사가 그 주보 이렇게 정리하잖아요. 이렇게 주보 정리하는 거 반드시 뭐 한 번 읽거든요. 읽으면서 저는 굉장히 새롭게 또 이렇게 응답하긴 해요. 내가 한 설교 그 정리해 놓은 건데 그거 보면서 새롭게 응답을 또 확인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대로 묶어서 책으로 내도 되겠다. 근데 이제 설교는 내년 되면은요, 또 그거 읽으면은요, 안 맞아요.
설교라는 것은 그때그때 그 주시는 메시지고 그 현장에 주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일 년, 이 년 지나가 버리면은 현실하고 안 맞아. 그래서 설교집을 내기가 이제 힘든 거예요, 사실은요. 그게. 그런데 한 달 동안은 괜찮아요. 그게 한 달은 맞는다니까. 그러니까 그 주보를 밖으로 내보내야 돼요. 이 교회 안에 있으면 아무 필요 없어요. 어쨌든 쓰레기에 묻혀가지고 나가야 돼요. 교회 안에 쌓아두면 안 되고 밖으로 나가야 된다니까, 그게요. 자, 복음을 위한 전도입니다. 전도에 대해서 세 가지를 참고해라. 그랬죠? 첫째가 전도의 목적. 복음을 사랑하는 사람은 전도 방법 한 가지를 강조하지 않는다. 그것은 자기 주장을 하기 위함이다. 전도는 복음 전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자, 전도의 목적은 복음 전하는 거잖아요. 복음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방법이 복음이에요. 그렇죠? 복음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방법이 복음이지 전도의 다른 방법을 강조하면 안 돼. 그럼 그게 어떤 면에서는 될 것 같죠. 근데 지속될 수 없고 얼마 가지 않아서 안 돼요. 왜냐하면은 전도는 복음 전하는 거잖아요. 복음 전해야지 전도의 다른 방법을 자꾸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뭐 이 교회야 뭐 원체 다른 것을 안 해서 문제지요. 다른 걸 좀 했으면 이렇게 노리고 있는데 다른 것을 원체 안 해서 문제지. 말하자면은 전도한다는 목적으로 오만 것 다 하잖아요. 오만 것 다 해요. 그래서 지금 뭐 이제 우리 같이 전도운동 하고 있는 분, 분입니다만은 이렇게 말하자면은 누가 뭐 역사 일어났다 그러면요, 바로 그거 데려다 집회하고 또 그래요. 그러다 또 지나면은 그 사람 때문에 성도 몇 명 나가고 반드시 그런다니까요. 또 이제 누가 뭔 역사 일어났다, 바로 데려다 또 뭐 해요. 그러다 몇 개월 지나면 그 사람 때문에 또 장로 몇 명 나가고, 요런 바보 같은 짓을 해요.
전도의 목적은 복음 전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훈련 받는 날에 무슨 훈련 받죠? 전도하는 방법을 훈련 받는 게 아니잖아요. 집회 갈 때마다 이런 뭐 들어요? 복음 듣잖아요. 왜? 전도는 복음 전하는 것이니까. 예. 그래서 전에도 내가 얘기 안 했습니까? 은혜교회 그 누굽니까? 김원수 목사님 그 둘째 아들 그 창협이라고 우리 학교를 다니다가 두 번 이렇게 그 저 중단했어요. 이제 자기 어머니가 어 뭐 안타까우니까 저보고 좀 우리 교회도 와 있어요. 우리 교회 그 며칠 있었잖아요. 빨간 양말 신고 <laughs> 와 있었거든요. 창협이라고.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자꾸 내한테 가서 제발 좀 우리 아들 좀 설득시켜서 다시 복학할 수 있도록 좀 해달라고. 근데 만나서 만나서 그 어머니가 그렇게 원하는데 좀 가줘라 했더니 목사님 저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 했겠어요? 나도 영혼 사랑하는 마음 없다. 그 물어봤어요. 복음은 사랑하냐 했더니 복음은 사랑한대요. 그럼 가라. 그렇죠? 우리가 우리가 복음 사랑하는 거지. 그렇죠? 복음 사랑하는 거지. 영혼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 영혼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이고 우리는 복음 사랑하는 거예요. 제 얘기 잘 들어야 돼요. 영혼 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교회 문제 생겨요. 영혼 사랑해가지고 그 영혼하고 막 하루에 한 번씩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같이 만나. 영혼 사랑해서. 그래요. 복음 얘기 안 해. 영혼만 사랑해. 그래서 떠나는 겁니다. 그 곁을. 잘 알아들어야 돼요. 한 몇 개월 동안은 사랑 많다는 말은 들어요. 아, 우리 목사님, 우리 사모님 너무 사랑이 많다면서. 그러고 한 이 년, 오래 가면 삼 년. 이게 원체 독한 놈이면 육 년. 결국은 떠납니다. 그래서 복음 사랑. 전도의 목적이 뭐냐? 복음 전하는 것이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뭐죠? 전도 어떻게 할 거냐 그 말이요. 어떻게 할 거냐? 내가 있는 곳에서 돌아다니기도 해야 되지만은 안 돌아다녀도 돼요. 내가 있는 곳에서.
자, 내가 있는 곳에서 뭐 하면 되냐면은 여러분이 이거 하고 있으면 돼요. 서밋 시간. 자, 서밋 할 때에 이게 무슨 말이죠? 정상이라는 말이잖아요. 정상. 정상의 특징이 뭐냐면은, 자, 산 올라가 보신 분들은 산은 백 고지든 이백 고지든 천 고지든 정상은 특징이 있어요. 낮은 산도 정상이 있잖아요. 높은 산도 정상이 있고, 그 정상의 특징은 그 주변이 다 보여요. 그게 정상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여러분이 복음 누리는 영적 서밋, 영적인 정상에 딱 서 있으면은 보여요. 그게. 그래서 정상이란 말은 전체를 볼 수 있는 능력이라 그 말이에요. 이거 보여. 그런데 여러분, 자, 이 눈이 트이지 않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눈이 트이지 않았을 때는 어떻게 되겠죠? 전도 대상자가 부러움 대상으로 보여요. 전도 대상자가 부러워. 이렇게. 아휴, 나는 언제 저런, 이, 저 사람처럼 축복을 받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 그러니까 내가 있는 곳에서 영적 서밋 시간을 갖고 있으면은 주변이 다 보여. 그러니까 기능 서밋이란 말도 마찬가지예요. 기능 서밋이란 말도 내가 가진 그 전문성, 그 분야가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불러야 할 사람 그랬죠. 초청. 초청해서. 여러분이 복음만 가지고 있으면은, 복음만 가지고 있으면은 전도 어떻게 할 것인가 걱정 안 해도 돼요. 전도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 안 해도 된다니까요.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영적인 축복 누리고 있다가 보이면은 답을 주는 거예요. 안 보이면 답을 줄 수가 없죠. 보이니까 주는 거지. 그래서 서밋 자리에 서라 그 말이에요. 예. 그 다음에 초청해서. 초청. 모르겠어요. 저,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이게 제일, 이 방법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초청. 이렇게. 그래서 좋은 집에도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좋은 집에 사는 거지. 그래서 집에 가구도 좋은 것 들여놓고, 응? 전도 대상자 초청하려니까. 안 그러면 뭐 좋은 가구 뭐 필요 있어요. 그죠? 찬장 갖다 놓고 그냥 살면 되지. <laughs> 자, 그러나 우리가 가야 할 곳, 가서 복음 전해야 될 곳이 있어요. 올 수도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이렇게 점술, 무속, 이렇게 심각한 영적인 문제에 빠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 우리가 이제 가서 복음 전해야 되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내야 할 곳 그랬어요. 중요한 것은 아는데, 이제 중요한 것 꼭 가야 될 걸 아는데 우리가 이제 갈 수 없을 때, 그래서 보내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문화를 가지고요. 특히 이제 이 문화를 잘 하려고 한 단체가 삼 단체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문화라는 것을 여러분이 어떻게 이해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문화라는 것은 흐름이란 말이에요. 흐름. 그러니까 삼 단체가 이런 흐름을, 와, 흐름을 잘 이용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큰 전도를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은요. 정치, 경제, 실제 어떤 이제 돈 되는 문화, 이런 걸 싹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로 이제 문화 우리가 얘기할 때는 이제 무슨 그 어떤 영상이라든가 이제 이런 거, 또 무슨 뭐 이제 책 이런 거, 그게 뭘 말하냐? 흐름을 말하는 흐름, 흐름, 문화. 만남, 파티, 박람회, 콘서트, 상담 등으로 우리가 또 복음 전할 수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목회 전도해야 할 곳. 그래서 목회 전도, 목회 전도기도 합니다만은 말하자면 이제 전도 목회, 목회 전도. 그게 이제 다민족 현장을 놓고 이제 미국에 이제 세워진 알유. 이게 이제 말하자면 나라를 살리고 한 지역을 살리는 그런 전도죠. 이제 목회 전도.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한국의 알티에스, 전도, 전도자를 이제 그 배출하는 그런 알티에스. 이게 이제 목회 전도. 전도의 목적은 복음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으로 무장하고 있으면 돼요. 복음으로 무장하고 있으면 어떻게 전도할 것인가 굳이 방법을 찾을 필요가 없다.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냥 이렇게 현장 따라서.
자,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 말씀인데, 자, 여기서는 전도할 때 우리가 참고할 것이니까요. 전도는 다른 거 하는 게 아닙니다. 복음 전하는 거. 그 방법은 이렇게. 그리고 전도는 결과를 너무 의식할 필요 없다고 말이에요. 결과와 상관없습니다. 결과와 상관없이 우리가 이 복음 가지고 이런 전도를 했어요. 그럼 결과와 상관없어. 복음 전했으니까. 결과와 상관없이 헛된 게 하나도 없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흔들리지 말고 항상 힘쓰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알미라. 그랬죠. 자, 결론. 이천십칠 년 이제 다 갔죠. 자, 빨리 여러분들이 신앙의 결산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결산을 어떻게 하면 되느냐? 나는 왜 응답이 없는가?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뭐 왜 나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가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신앙생활 그렇게 하면은요 진짜 그 사람 구질구질한 인생입니다. 그게요. 아시겠어요? 맨날 뭐 왜 나는 문제가 해결 안 되지? 나는 왜 이, 이 뭐 이 축복, 이게 축복이란 말이 굉장히 좋은 말인데 오해를 하고 있으니까 나는 왜 축복을 못 받지? 이런단 말이에요. 그게 나는 왜 응답이 없는가 했을 때는 그동안에 받은 메시지가 많은데 그 메시지 속에 왜 나는 응답이 없는가 그 말이에요. 그 받은 수많은 메시지가 왜 내게 응답이 아닌가. 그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메시지를 받았는데 nothing이라. 그걸 빨리 결산해야 되잖아요. 그게. 짧게는 일 년 메시지 받았고요. 길게는 이십 년, 이십오 년을 메시지를 받았잖아요. 근데 나는 그게 나하고 그 메시지들이 수없이 받은 메시지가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 그게 응답이 없다고 말하잖아요. 이거 빨리 결산해야 돼요. 왜 응답이 없을까? 답은 간단해요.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매주 메시지 같아요. 유, 유 목사님 산업성경 저, 저 핵심 메시지 똑같아. 다른 거, 틀린 거, 망할 거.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왜 나는 그 지금까지 받은 메시지가 내게 응답이 안 되는가요? 그게 왜 내게 응답으로 오지 않는가? 다가오지 않는가? 그게 다른 거, 틀린 거, 망할 거 붙잡고 있으니까. 이게. 자, 내가 아주 말하자면 훌륭한 의사라 합시다. 훌륭한 의사가 그 질병에 관한 강의를 하고 있어. 명강의를. 근데 여기 건강한 사람이 앉아 있어. 그 사람하고 내 강의하고는 한 개도 안 맞는 거예요. 그렇죠? 병든 사람이 와 있어야 맞지. 건강한 사람은 아무리 훌륭한 의사가 강의를 해도 안 맞아, 자기하고. 내가 다른 것, 틀린 것, 망할 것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하고 안 맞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빨리 결산을 하고 내년 넘어가야 된다니까요. 왜 응답이 없는가? 그래요. 그래서 꼭 체험해야 돼요. 뭘 체험하느냐? 오직, 오직을 체험해라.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얘기했죠. 복음을, 복음에 대한 체험 다섯 가지. 복음만, 복음으로, 복음만 나의 방법이요, 복음의 증인, 나는 복음을 위해서 고난받을 수 있다. 이렇게 했다. 그래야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별거 한 것도 없는데 이 응답이 와버려요. Everything. 자, 빨리 이천십칠 년 이렇게 딱 결산을 해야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우리 신앙생활의 예산, 결산했으니까 예산 세워야 되죠. 무슨 예산이냐? 이천십팔 년에 내가 시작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예산을 세워야 돼요. 그게 예산이요. 신앙생활의 예산. 예산도 없이 여러분 내, 내년 신앙생활 많이 하면 안 되지. 이천십팔 년에 시작을 어떻게 할 거냐. 시작을. 진짜 여러분 이천십팔 년에요. 신앙생활에 새로운 시작 못 붙잡으면 욕먹습니다. 이천십팔 년이. <laughs> 저 뒷줄 아직도 이해 못했어. <laughs> 진짜 이천십팔 년에 욕 안 먹으려면 <laughs> 시작, 시작. 어떻게 시작할 것이냐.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는 어떤 동기를 가지고 이천십팔 년을 도전할 것이냐요. 어떤 동기. 사람 동기가 있어야 돼요. 무슨 동기를 가지고 이천십팔 년 시작할 것이냐.
그리고 현장을 변화시킬 예산을 세워라. 이제 현장 살릴 예산 세워야 돼요, 우리가. 그게 그게 이제 말하자면은 다락방, 미션홈, 지교회 이런 예산을 세워. 그래서 뭐 한다면 치유하고 내가 제자로 제자 남길. 이렇게. 이번에 우리 장로님들 수련회 때 제가 했던 메시지예요. 이렇게 결산을 해라. 자, 결론입니다. 결론. 참고할 것, 전도하면서 참고할 것. 문이 막힐 때입니다. 문이 막힐 때. 우리는 문이 막힐 때 낙심하거나 아니면 막 도전하기 쉽거든요. 문이 막혔을 때는 거기에 하나님의 비밀이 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다. 그 계획을 찾아라. 문이 막힐 때. 자, 만남입니다. 만남. 만남을 소홀히 여기면 안 돼요. 만남. 요 만남에 절대 제자가 있어요. 만남의 절대 제자. 그래서 여러분 이게 지금 결론이지만은 전도의 목적은 뭐냐? 복음 전하는 거라니까요. 그럼 복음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전도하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하면 되니까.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이게요. 해놓고 결과에 흔들릴 필요 없어요. 우리가 복음 전했다면 그거는 헛된 게 아니니까. 이렇게. 절대 제자. 그리고 역사가 일어났을 때는 뭘 생각해라? 영적 사실. 이런 역사가 일어났을 때에 영적 사실을 놓치지 마라. 자, 오늘 또 복음을 놓고 전도에 대한 이렇게 그 시간표, 전도의 시간표를 깊이 묵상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일, 이 분 합심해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 운동을 위한 전도의 시간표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전도가 아닌 복음 전하는 것이 우리 전도의 목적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내가 있는 곳 사람을 불러서 우리가 가야 할 곳, 우리가 가지 못할 곳, 문화 시간표 속에 여러 가지 만남, 모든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이 복음이 증거된 이후에 결과에 흔들릴 이유 없이 복음운동할 수 있는 교회, 복음 전하는 제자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복음을 깊이 묵상하며 전도의 흐름과 전도의 시간표 볼 수 있는 귀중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예수 이름으로 모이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모인 모든 곳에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며 말씀 받게 하시고, 요한이 주의 날에 성령에 감동되어 말씀받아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말씀 전한 것처럼 오늘 받은 말씀을 한 주간도 모든 현장에 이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옵소서. 특히 우리 렘넌트들이 주의 이름으로 모인 곳곳에 거기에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하시고, 거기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들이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 렘넌트가 받은 언약대로 이 시대의 전도자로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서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